월간 무신사. 자, 이제 십이월, 십일월이죠. 십일월 말 진행하는 십일월 달에 월간 무신사. 자, 랭킹 들어가서 전체 그리고 일 개월으로 바꿔주면 제가 구매했던 제로의 deep one tuck sweatpants가 뭐야, 할인하고 있네. 아, 만 원이나 비싸게 주고 샀네. 여전히 일 위에 있고요. 이 위에 노스페이스의 에코 눕시 자켓, 어, 그리고 드로핏, 이건 처음 들어보는데 프리미어 퓨어 캐시미어 발마칸 코트겠죠. 그 다음 무신사 스탠다드 데일리 푸퍼 숏 패딩 재킷, 무신사 스탠다드 베이직 긴팔 티셔츠 투팩짜리, 수아레 또 제가 좋아하는 니트 브랜드죠. 데일리 라운드 니트, 워크온바디오프의 반폴라 세미 오버핏 모크넥 니트, 비슬로우, 어, 이거는 코트겠죠. 캐시미어, This is never that, 어, 요새 좀 약간 패딩 잘 만들던데. 그리고 십 위가 역시 또 제로, 일 위와 십 위가 모두 제로인. <laughs> 자, 저는 일단 뭐 월간 무신사 일 위인 제로는 제가 리뷰를 했었으니까 그 deep one tuck sweatpants는, 노스페이스는 이 위긴 하지만 어, 너무 비싸요. <laughs> 사십만 원 주고 노스페이스 패딩을 사긴 싫어. 그리고 코트, 드로핏 코트, 무신사 스탠다드의 사 위에 랭크되어 있지만 무신사 스탠다드의 데일리 푸퍼 숏 패딩 재킷을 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월간 무신사 일 위부터 십 위 사이에 하면 되는 거니까 무신사 스탠다드의 데일리 푸퍼 숏 패딩 재킷, 자, 볼게요. 자, 사만 이천 원 정도 가격, 지금 사십 퍼센트 할인을 하고 있고요. 블랙 색상으로 후기가 사천팔백 개, 어, 뭐 사 점 팔 점의 별점, 찜 팔십사만. 아유, 이게 찜은 무신사 스탠다드 찜이겠지? 자, 요 제품으로, 어, 구매를 하겠습니다. 조회수 오십삼만 회 이상, 누적 판매 삼만 개 이상. 좋아요. 과연 무신사 스탠다드의 패딩, 제가 이제 작업용으로 좀 패딩을 입을 때 교복처럼 한번 입어볼 수 있게 이 제품 구매해서 월간 무신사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월간 무신사 오늘 소개시켜드릴 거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바로 데일리 푸퍼 숏패딩 자켓, 무탠다드의 역작 패딩 자켓을 하나 제가 가지고 나왔습니다. 짜잔! 일단 부피가 굉장히 크죠. 자, 이 무탠다드, 사실 이제 무신사 스탠다드의 그 패딩하면 굉장히 저렴하고도 또 가성비가 있는 그런 제품으로도 되게 유명한데요. 제가 산 금액은, 어, 가격이 올랐어. 지금 보니까 내가 이거 얼마에 샀었냐면 저는 사만 천팔백구십 원에 샀거든요. 근데 지금 가격 보니까 육만 원대로 올랐어요. 아, 득템. 맨날 블랙 프라이데이, 어, 전에 사가지고 손해봤는데 이번에 내가 이익을 봤네요. 자, 짜잔, 바로 어, 이 제품입니다. 데일리 푸퍼 숏 패딩, 그러니까 이제 짧은 패딩이고요. 요새 이제 롱 패딩보다는 이게 짧은 게 또 어, 깔끔하게 떨어지니까 베이직한 디자인에 우수한 보온성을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데일리 약간 전투용으로 입을 수 있는, 겨울에 입을 수 있는 그런 puffer 자켓이고요. 겉면은 폴리우레탄 백 퍼센트에 이제 안감은 나일론 백 퍼센트, 그리고 충전재는 뭐 구스 아니죠, 덕 아니죠, 바로 폴리에스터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인공 소재로 만든, 그런데도 굉장히 따뜻한 그런 느낌을 들 수 있다라고 해요. 이제 일단 패딩 그 외부는 프루프 기능이 있어가지고 그냥 방수죠. 그래서 겨울이 눈이 오거나 뭐 진눈깨비가 내리거나 혹은 비가 올 때도 어, 괜찮게 입을 수 있고, 제가 봤을 때는 약간의 광택감도 좀 느껴지는 게 좀 세련된 그런 맛을 어, 느낄 수 있게 하는 것 같아요. 충전재는 이제 태평양 물산의 그런 패딩 그 소재를 사용해서 보온성도 뛰어나고 부피감도 괜찮아서 뭐 완전 초겨울 말고도 좀 괜찮은 중급 그런 추위에도 견딜 수 있다라는 것들이 굉장히 장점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충전재 조금만 더 설명을 드리면, 이 태평양 물산의 신클라우드 패딩 그 소재를 사용했다고 하는데, 동물성 다운 깃털 소재보다 대체할 수 있는 그런 좀 친환경 충전재로 가벼운 무게와 또 볼륨감도 굉장히 잘 지녔다고 하고요. 극세사 단열재를 사용해서 보온성이 굉장히 뛰어난 게 장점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유해물질 테스트까지도 완벽 어, 통과했다라고 하고요. 일단 누적 판매 횟수가 사만 회가 넘을 정도로 굉장히 많은 무탠다드의 인기를 끌고 있는 그런 제품인데, 색감도 굉장히 다양해요. 겨울에는 이제 블랙 색상이 가장 괜찮긴 하지만 굉장히 다양해요. 지금 제가 홈페이지를 보는데 거의 한 몇 개요? 다섯, 한 열다섯 개 이상의 그런 그 색깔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제가 여기다가 좀 색깔 라인업도 좀 같이 좀 띄워드릴 텐데, 그냥 뭐 그레이나 혹은 화이트 이런 많이 입는 소재 말고도 그린, 뭐 완전 쨍한 블루 이런 색상도 있기 때문에 좀 튀는 거 좋아하시는 개성 있는 분들께서는 그런 거 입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 디테일 컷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네, 길이감 요 정도 굉장히 짧죠? 그리고 일단 자크, 그러니까 지퍼가 중요한데 와이케이케이의 튼튼한 지퍼를 사용했고 two-way 지퍼예요. 그래서 좀 더 세련된 그런 다양한 룩을 연출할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이고, 안에 보시면 전부 다 이제 라지 사이즈 이렇게 되어 있고, 제가 산 건 이제 라지 사이즈입니다. 그다음에 음, 약간 안감에 지퍼만 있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단추로 되어 있어서 한 번 더 보온성을 가져갈 수 있고, 무엇보다 목 라인까지도 이런 식으로 올라와서 어, 넥 워머 같은 효과로 더 따뜻함, 목만 따뜻해도 굉장히 좋잖아요. 느끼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소매도 이런 식으로 약간의 시보리 처리가 되어 있어서 어, 아 근데 이거 좀 아쉽다. 지금 여기 실밥이 이런 식으로 있는 거 뭐 대량 생산하려면 어쩔 수 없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제 벨크로로 길이 조절해서 좀 더 여밀 수 있게, 팔 사이로 그 들어오는 바람도 차갑거든. 그 다음에 주머니 양쪽에 포켓이, 어, 포켓에도 똑딱이가 있는 것도 괜찮네요. 양쪽에 하나씩 이런 식으로 있고, 어, 넣는데 따뜻하다. 이게 그냥 있는, 아이씨, 먹는 건 줄 알았네. 하긴 새 거에서 먹는 게 있으면 안 되지. 슬라이카 실리카젤, 어, 이건 방부제 같은 거죠. 안감 소재도 굉장히 따뜻해요. 어, 만족스럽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층이 한 칸, 두 칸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숏한 기장에 뭔가 딱 나눠져 있는 그런 디테일도 세련됐다라고 보실 수 있고, 뒤에도 한 칸, 두 칸, 세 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어, 빨래에 대한 게 써있겠죠? 오! 손세탁 가능하다. 역시 어, 패딩도 많이 입으면 조금 지저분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고, 어, 와이케이 지퍼 사용했다라는 거, 어, 그 다음에 어, 이건 이제 택이 되겠죠. 어, 이런 것들 잘 갖춰져 있네요. 안주머니는 어, 아, 이, 이쪽에 하나 있네요. 여기 포켓으로 똑딱이로 해가지고 여기 안주머니도 깨알같이 이런 것도 중요하죠. 한쪽에만 있어요. 자, 그럼 제가 입어보도록 할게요. 짜잔. 일단 저는 라지 사이즈, 사실 또 사이즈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 라지 사이즈 저는 어, 딱 맞는 것 같아요. 너무 끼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오버하지도 않고 적절한 딱 핏, 그리고 길이감 너무 좋아. 어, 역시 어, 무탠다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일어서서 한번 길이를 보여드릴게요. 이 정도. 제가 지금 안에 약간 린넨 셔츠 자켓을 입고 있는데 그거보다는 좀 짧은, 약간 여기가 지금 제 골반이거든요. 골반보다 약간 아래쪽 라인으로 되어 있는, 주머니 넣었을 때도 요 길이감 어, 괜찮아요. 너무 긴 것보다도 이런 식으로 딱, 어, 차라리 숏한 게 깔끔하고 좋을 수도 있고, 제가 한번 잠궈 볼게요. 이런 식으로 지퍼를 잠갔을 때 요거 한 번 더 여밀 수 있게 되어 있는 것도, 그러니까 넥 워머 효과도 될 수 있는 거 너무 좋고, 이렇게. 그리고 two-way니까 이런 식으로 아주 아래에서 올라와서 다양한 핏으로 좀 이렇게 연출을 할 수 있게, 어, 그런 패딩 너무 디테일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지금 입었을 때, 어, 벌써 더워요. 그만큼 보온성이 뭐 구스나 덕이 아닌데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사실 뭐 그런 혹한기 막 뭐 영하 이십 도 막 이런 데서 사실 지금 이제 그렇지 않잖아요. 요 정도 패딩으로도 한겨울 저는 충분히 버틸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제가 요새 이제 청평 쪽에 일을 많이 하고 있는데 어, 전투용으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겨울에 막 이게 벗고 일하면 좀 춥고 그런데 또 비싼 패딩 입으면 또 아깝잖아요. 막 그런데 이런 것들 딱 전투용으로 괜찮은, 어, 그런 패딩이다. 전 너무 만족스럽게 잘 입을 것 같습니다. 총평을 하자면 한 십만 원대 언더로 입을 수 있는 패딩 중에서는 가성비가 짱인 것 같다. 저는 오만 원도 안 되는 돈 주고 샀고 지금도 오만 원 플러스 만 원 정도면 살 수 있기 때문에 이 정도 패딩을 그 정도 가격에 입을 수 있다는 거는 정말 너무 괜찮다. 물론 음, 저렴한 패딩이기 때문에 이런 마감 같은 게 깔끔하거나 그렇진 않아요. 조금 실밥이 나오기도 하고 조금 봉제가 잘못되어 있는 느낌도 있기도 한데 그래도 가격이 괜찮으니까 어, 그런 것도 다 용서될 수 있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겨울 패딩, 물론 뭐 비싼 거 뭐 몽클레어라든지 캐나다 구스라든지 좋죠. 그런 거 저도 입고 싶은데 일단 그거는 또 그 활용도가 있는 거고, 저렴한 패딩으로 매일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전투용 패딩 찾고 계신 분들께서는 무신사 스탠다드의 데일리 푸퍼 숏 패딩 한번 장만하시는 거 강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월간 무신사 계속하고 있는데 이 정도면 진짜 무신사에서 한번 연락 올 때가 됐는데, 올 때까지 계속한다. 지금까지 김원식이었습니다. 조태꾸알 안녕.